행, 행사, 예, 우리 집회, 그거 조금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
예. 네. 예.
삼월 이십육일은 아, 잘 아시다시피 천안함 폭침 십일 주년 되는 날입니다.
예.
십일 주기라 그러죠. 십일 주기가 되는 날이고, 그날은 이제 그 우리 충북, 충남, 대전에 계신 우리 그 관계자분들이 음, 대전 현충원에 가서 어, 그 이제 참배하는 그런 행사가 있고요.
음.
저희 중앙당 같은 경우는 또 그날 그 이승만 대통령 탄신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 탄신일에 예, 이제 그 대표님 이하 이제 지도부와 어, 예, 중앙당 관계자가 아, 아직은 서울은 아직 구인까지밖에 지금 모임이 그 허락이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우리 다 같이 K 방역이라는 명목은 어, 지켜주는 주는 것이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 참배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두 시에 이제 이화장이라는 데가 있죠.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거주하시던 곳, 이화장에서 이제 탄신 기념 행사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 이제 대표님 수행해서 이제 갔다가, 그게 이제 이십육일 날 이제 행사고, 그 다음 날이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오후 한 시부터 대구 시내 반월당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 이 부 집회를 항상 하던 또 대구의 그 저기 그, 어, 한일극장, 한일극장 그 주변에서 전국의 시도당이 모두 참여하는 대형 퍼포먼스 집회를 갖습니다. 아, 삼월 십일 날 서울에서 하던 것보다 훨씬 더 규모가 커진 게, 대구는 백 인 이하 집회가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차량도 수십 대 동원이 가능하고 또 전국에 계신 분들이 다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아, 각 시도당에 공지 잘 보시고 어, 이 버스 이용해서 내려오시고, 아니면 또 주변에는 또 주변대로 어, 한 시까지 이렇게 오셔서 태극기 집회를 대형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주요 포스트 지점을 한 일곱 곳을 정해가지고 각 시도당별로 이제 거기서 어, 구십구 인까지 모이는 그 집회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대구에는 한 곳만 신고한 게 아니라 서울같이 여러 곳에서 구십구니까 얼마든지 많이 가셔도 되네요.
아, 그렇지요. 예, 예, 예. 아, 가셔도 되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얼마든지 많이.
아, 여러 곳에.
그래서 그, 어, 어, 이 서울보다는 좀 덜 불편하니까, 어, 이제 많이 오셔서 각 시도당이 이제 거점을 정해주면은 거기에서 아, 그 지난번 삼월 십일 날도 보니까 그 시도당별로 다 이렇게 포스트 지정을 해드렸는데, 예, 이제 거기에서 우리가 이 짜여진 그런 그 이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예. 음. 예.
아, 집회 프로그램이 시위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아, 거기에 그, 어, 예를 들어서 뭐 경기도당은 여기서부터 뭐 어디까지다.
음.
용문역에서 양평역까지다. 그럼 용문역에서 양평역까지 한 십 미터 간격으로 그냥 피켓 들고 태극기 들고 쫙 서 계시면 됩니다. 그, 그, 어, 우리가 이제 그 시위하는 그런 게 이 알리는 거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우리 저 천막 당사님처럼 목에다 걸든지 손에 들든지 피켓 걸고 지나가는 차량, 제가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사람이 없다 여기는. 근데 차는 꽉 막혀 있거든요. 그 차를 향해서 우리가 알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다. 이거는 살짝 곁눈질만 해도 딱 보이지 않습니까? 그, 그, 그런 현수막 효과를 노리는 거니까 자기 그 지역 시도당에 배정된 위치에서 가급적이면 자리를 지켜주시고, 정이 이제 그 이 뭔가 어 뭐 경찰이나 뭐 이런 행정관청에 좀 이렇게 다툼의 요소가 있으면 중앙당으로 오셔서 저희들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지방에서 특히 서울, 경기, 인천, 뭐 충북, 대전, 대, 경, 저기 저 충남, 아, 이런 곳은 아무래도 대전한, 대절한 차량이 내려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인원들을 모집해서 버스에 이제 태워서 이제 가실 확률이 높은데, 이런 경우에는 꼭 지켜주셔야 될 게, 담당자, 차, 그 차를 관리하는 담당자들은 항상 어, 탑승자 명단, 그 다음에 승차하기 전에 아시죠? 발열 체크, 발열 체크 꼭 하시고, 그 다음에 버스 내에서는 버스가 움직이고, 움직이기 시작해서 버스 안에서는 아, 자기가 개인적으로 소유한 생수 물통 외에는 허용이 안 되는 겁니다. 예, 이거는 K방역의 가장 핵심적인 그 규정이기 때문에 어, 목이 마르면은 물은 사실 수 있지만 그 안에서 음식물은 절대 안 된다는 거. 예, 그래서 우리가 각 시도당 어, 위원장과 그 다음에 버스 담당자들, 사무처장들한테 공지를 합니다. 버스가 운행되는 그런 지역은 아, 음식물은 실태, 준비가 되면 시, 실습니다. 실는 거가 돼요. 잡수실 때는 휴게소, 휴게소, 휴게소에서 어, 서로 이렇게 좀 분산된 상태에서 음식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혹 보면은 지역 지방을 내려가다 보면은 관광버스가 한 휴게소로 다 들어갑니다. 약속이나 한 듯이. 그것도 이번에는 조금 어, 지양을 해야 되겠다. 경기도 관광버스의 일 호차가 아, A 휴게소에 들어갔는데 이 호차, 삼 호차 다 A 휴게소가 아니라는 겁니다. 서로 아, 출발하기 전에 서로 약속을 해갖고 어, 어느 휴게소는 A 일 호차, 어느 휴게소는 이 호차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갖게 돼가지고 어, 들어가셔서 휴식을 취하시면서 준비하신 음식물이나 아니면 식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 차 안에서는 음식물은 금물이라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요. 보는 눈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보는 눈도 많고 어, 우리를 찍어가는 카메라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지키면은 아무 걱정이 없는데 이제 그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조금 그거를 예, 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 어, 주의를 안 하셨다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이제 평상시 생활하다 보니까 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을 좀 그, 이 차량을 모집하고 운행하는 사람들은 좀 멀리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삼월 이십칠일 대구에서 행사가 끝나면 어, 그 며칠 뒤에 삼월 삼십일일 우리에게는 잊을 수 없는 날이 다가옵니다. 어, 삼월 삼십일일 구속된 날입니다. 어, 구치소로 들어가신 날입니다. 딱 사 년 되는 날이죠. 예, 그래서, 예, 그날의 그 함성을 다시 한번 을지로 입구를 중심으로 또 한번 또, 어, 같이 삼월 십이일을 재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 서울은 아직도 어, 이 거리두기가 풀리지 않은 상황이고 어, 모임의 집합체가 풀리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항상 그 지정된 장소에서는 아홉 명만 아, 이렇게 집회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각기 그 아홉, 아홉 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포스트를 제외한 나머지 구간은 또 한번 이렇게 저희들이 아, 이 지정을 해주면 거기서 어, 시위를 하시다가 나중에 행진해가지고 예, 그 이, 지난번 우리 을지로 입구에서 행사한 것처럼 건너 건너 건너에서 이번에, 어, 지난번에는 그, 어, 무대 주위에도 무대 주위지만, 어, 건너편 이런 데는 사람이 좀 없었어요. 건-, 깃발 들고 그러신 분들은 또 건너편에 가서 깃발 접었다가 접어서 이제 개인 휴대품, 휴대용품처럼 들고 다니시다가 저쪽 건너편 가서 그냥 깃발도 쫙 펴고 서 계시면 됩니다. 거리만 한 십 미터 정도 이-, 이격시키면 되거든요. 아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뭐 힘들게 깃발 준비하고 다 했는데 행진 때만 쓰지 마시고 무대 주위에 계시, 계시지 마시고 그 무대 건너편, 길 건너편, 그치? 어딘지 아시겠죠?
음, 네, 알겠어요.
예. 롯데백화점 쪽, 요쪽에 그, 이 팔 번 출구 앞쪽 이런 쪽에 하시면 돼요. 이게 뭐 을지로 방향, 종로 방향 해갖고 거기 아주 사거리가 잘 돼 있어요. 그게 이제 삼월 삼십일일 불법 인신 감금된 지 사 년째 되는 날에 우리의 또 함성을 또 그곳에서 또 외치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제가 이제 갈 건데 또 삼월 삼십일일 날은 그 서청대를 오전에 갑니다. 서청대를. 그래서 뭐 지도부를 또 모시고 서청대를 가니까 서청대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다 오셔도 됩니다. 다 오셔도 됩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행사인 것처럼 그냥 거리만 길게 떨어뜨리고 서청대 잠깐 들리셨다 가셔도 됩니다. 자꾸 뭐 구 인 이하, 뭐 십 인 이하 뭐 이래서 뭐 딱 그거만 지킨다 그런 법, 법은 있습니다만은 또 법 외에 우리가 행동할 수 있는 게 허락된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거리두기거든요. 거리두기. 그치? 거리두기. 십 미터 이상. 그, 그, 그거만 좀 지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오셔서 또 구치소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서 또 이제 집회 장소로 가시는 것도 꽤 의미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날은 오전에는 서청대, 오후에는 을지로 입구. 요것이 이제 삼월 삼십일일 수요일이지요. 아마도 수요일 날 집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월 십일 날은 이제, 어, 본래는 이제 경상남도 진주시에 엘에이치 본사가 있으신 건 아시죠? 엘에이치 본사가 경남, 경남 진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남 진주에서 뭔가 엘에이치에 대한 그, 그, 그 규탄대회를 하고는 싶었으나, 어, 지금 진주시가 많은 숫자의 그 사우나에서 발생한 또 중국 역병이 도졌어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 줄어들질 않고 있어서 그 경남에는 좀 그렇고, 그래서 부산으로 이제 정한 거거든요. 그래서 부산은 아직까지, 아, 오후 한 시에 시작하는 것까지 됐는데, 이제 또 거점들이 부산도 백 인 이하 집회가 허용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사월 십일 날은 부산에서 이제, 아, 그런 그 문재인, 문재인 이 좌파 독재 이 사기꾼 물러나라는 그런 규탄 대회를 합니다. 그것이 현재 그 우리 중앙에서 준비하고 추진하고 있는 행사가 되겠습니다. 웬만하시면 각 시도당에 문의하시고 중앙당에 문의하셔서 다들 좀 참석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 다음에 공식 카페에 들어가시면 어, 대표님께서 이렇게 어, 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그런 제안에 대한 부분을 좀 많이 아이디어 창출에 의해서라도 의견 제시를 좀 많이 해주셔서 공식 카페 공지사항을 보시면 그 열다섯 가지 항목이 나와 있거든요. 이십사 일까지 어, 어, 그 비서실이나 민원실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우리 천막당사, 어, 시청하시는 여러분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나는 이렇게 이렇게 중앙당이 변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꼭 해주시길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용문역 현장에서 변성근 조직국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이제 변성근 후보 쫓아다녔잖아요. 처음엔 찍을 줄 모르니까 저 뒤에서만 쫓아가서 그 우리 변성근 후보님 뒷꼭지는 원 없이들 보셨을 거예요. 근데 집중적으로 그 저기 머리 없는 부분만. 아, 그래가지고 <laughs> 얼마나 구박을 하는지, 왜 머리 없는 데를 찍니, <laughs> 거기만 내가 일부러 찍는다고 놀린다고. 절대 그게 아닌데 실력이 딸려서 그런 건데. 네.
아무튼 우리 공화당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힘차게 합시다.
예.
그래, 변현 대, 예, 변, 변현진, 아니, 변현진다. 정은진 대표님을 위해서 힘차게 화이팅!
네. 화이팅!
만만세!
네, 감사합니다.
예, 예.